안녕하세요. 최재봉의 마케팅톡톡입니다. 오늘은 요즘 블로그 오 년, 십 년 하신 분들도 매출이 예전같이 안 늘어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왜 이렇게 매출이 안 일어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고요. 해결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요, 블로그 운영 십 년 만에 알게 된 매출 올리는 글쓰기 방법입니다. 부제로는요, 고객을 설득시키는 글을 작성하자. 어떻게 해야지만 글 하나를 가지고 매출화가 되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시면 블로그 십 년을 해도 효과가 없는 이유. 자, 예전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데 요즘 효과가 많이 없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유는요, 첫 번째는 가망 고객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못 찾아서 그렇습니다. 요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 예전과 같은 방법으로 예전과 같은 키워드를 계속해서 공략하기 때문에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글 상위 노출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 요즘 유튜브를 보면 C랭크라든가 다이아 로직이라든가 다이아 플러스라는 그런 로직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막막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막상 따라 해보니까 상위 노출이 잘 안 되는 경우 되게 많죠. 원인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고객을 설득시키는 글을 작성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만 작성할 수 있는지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기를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이분은 현재 청담동에서 금속공예 공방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블로그로 운영한 지는 벌써 십 년째 됐고요. 에스엔에스도 굉장히 잘 운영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갑자기 급감하는 상황까지 오게 됐고요. 그래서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어디부터 해야 될지 막막하던 차에 저를 만나서 다시 회복되는 그런 스토리를 올려주셨는데요. 이 과정이 불과 일 개월밖에 안 걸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블로그 때문에 또는 매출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한번 틀을 제대로 잡으면 일, 이 개월이면 아마 매출이 다시 원상복귀 될 거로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금속공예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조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계도 좋아하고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즐겨합니다. 블로그도 십 년 이상 차곡차곡 유지하며 나름 열심히 나만의 방법으로 글을 쓰고 사진을 찍고 잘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번 코로나로 인해 수업이 뚝 끊기고 주문이 반 토막이 나면서 뭔가 방법을 개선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저를 찾게 된 겁니다. 교육을 받고 나서 이제 와서 했던 것이 후회스러울 정도로 아, 방향이 제대로 잡혔다고 합니다. 자, 한 달 지난 시점입니다. 블로그에 어제 조회수가 삼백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방문자가 삼백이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업도 들어오고요. 수리 주문도 꾸준히 들어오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글 하나에 힘이 이렇게 큰지 처음 알았습니다. 자, 예전같이 글을 계속 올렸다면 매출이 올라오지 않았을 텐데 이젠 매출 올리는 글 쓰는 방법과 그 다음에 키워드를 어떻게 잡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매출이 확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몇 개월 만에요? 네, 딱 일 개월 만에 이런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어떻게 운영했을까 한번 저희가 참고하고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가망 고객 키워드를 찾으라는 겁니다. 어떤 키워드냐면 그동안에는 공방 관련 키워드를 벗어나지 못해서 계속 공방 관련 키워드를 잡아낸 겁니다. 그런데 요즘 공방 관련 키워드가 엄청나게 많은 블로그들이 생겨나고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게 형성이 됐죠. 그러면 좀 더 확장해서 키워드를 찾아내면 또 블루오션의 시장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걸 찾아낼 수 있을까요? 자, 공방을 찾는 고객의 니즈를 먼저 생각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공방을 찾는 사람들 중에 그냥 공방에 와서 수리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니즈가 있는 사람들이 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바로 이런 이색 데이트 코스를 찾는 사람들도 있죠. 연인들 같은 경우는 잊지 못할 데이트 코스를 찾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또 확장해서 한번 공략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요, one day class를 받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색 취미라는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잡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키워드에 상위 노출이 되면 그동안의 공방을 이색 데이트 코스로 생각 안 한 사람들이 신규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상위 노출의 핵심을 찾아라. 요즘 상위 노출하기 위해서 로직을 공부하고 이렇게 적용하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데 잘 안 되는 것이 또 현실입니다. 그런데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네이버 검색 로직은 무엇을 좋아하냐면요, 바로 새로운 글이냐, 이거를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흔히들 어떻게 글을 작성하냐면요, 매번 비슷비슷한 글을 계속 올리다 보니까 네이버 매칭 시스템에 의해서 이게 비슷한 글이라고 판단을 해서 점수가 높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제하고 다른 글을 작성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러면 어제하고 다른 글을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매번 새로운 글을 어떻게 하면 작성할 수 있을까요? 요걸 고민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새로운 글을 작성한다는 고민을 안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비슷한 글을 써서 상위 노출이 잘 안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경험을 바탕으로 글을 작성하면 매번 새로운 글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커피숍에 갔고, 내일은 드라이브하고 어디로 갔고, 그 다음에 누구를 만났고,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글을 쓰게 된다면 아무래도 새로운 글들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겠죠. 이걸 좀 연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는 매번 새로운 주문이 들어오면 그걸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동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사진도 찍고 해가지고 그 스토리를 올려놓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매번 새로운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상위 노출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설득시키는 글을 작성하라. 이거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의외로 쉽습니다. 어떤 거냐면 사람들은 신뢰가 가는 곳에서 구매하기를 원하겠죠. 네, 그래서 신뢰를 줄 수 있는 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그게 뭘까요? 네, 첫 번째는 후기를 블로그에 올려주면 신뢰가 아무래도 올라오겠죠. 어디에서 주문을 했는데 이 주문 과정을 제가 작성하고 있습니다. 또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모습, 요즘 어, 문자도 있고 카톡도 있고, 이 문자와 카톡 같은 내용을 올려주시면 사람들한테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지도 상위 노출을 하면 덤으로 신뢰감이 굉장히 높죠. 이색 데이트 코스를 검색했는데 지도에 첫 번째에 만약에 공방이 나왔다면 어, 이게 뭐지 하고 클릭하고 사람들이 방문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블로그에서는 고객과 소통하는 카톡 내용을 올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 여기는 진짜 생동감이 있네, 이런 느낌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청담 공방이라고 검색하면 네이버 지도에 첫 번째 노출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정 고객이 이렇게 방문하게 된 거죠. 자, 오늘 보시면 블로그를 십 년 동안 운영하지만 왜 매출이 안 올라왔는지 그 원인은 의외로 찾아보면 간단합니다. 원인을 발견했으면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블로그를 운영한다면 짧은 시간 내에 매출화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마케팅톡톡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